이 정도면 다들 모인 것 같군. 그럼 슬슬 시작하도록 하세. 이런 경우엔 늘 내가 앞에 나서곤 했네만 이번에는 어둠의 전사인 자네가 말해야 한다고 생각하네.
찬성이에요. 크리스타리움 주민들에게는 어둠의 전사인 당신의 말이 더 와닿을 거예요.
저 또한 같은 생각입니다. 빛의 전사들의 진실은 같은 빛의 전사이기도 한 당신이 말하는 것이 도리일 것입니다.
이것이 빛의 전사들의 진실이라고?
이럴 수가. 빛의 범람이 일어난 계기를 만든 사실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그 뒤의 행적을 들으니 나는
그래. 스스로 목숨을 끊고 다른 차원의 세계로 건너가 구제 방법을 찾다가 결국 돌아온 영혼이 범람을 막아주었다니. 바보는 우리였어. 이런 사실도 모르고 심한 말도 서슴지 않고 했잖아.
이제 그들이 쓰고 있던 오명도 서서히 벗겨지겠군.
저 사람은? 아, 그래. 나에게도 보이네만. 설마 유, 유령?
제 눈에도 똑똑히 보입니다. 분명 저 모습은 과거 우리와 대치한 바 있던 어둠의 천사, 그리고 이 세계의 빛의 전사인 아르버트.
대체 어떻게 된 거죠?
다, 당신은 지난번 또돌이 죄식자를 쓰러뜨린
이런 어둠의 전사가 우리 빛의 전사의 진실을 말해주고 있을 줄이야. 수고를 덜어줘서 고맙긴 한데 지금부터는 내가 하도록 하지. 크리스타리움의 주민들이여, 나는 빛의 전사 아르버트다.
마, 말도 안 돼. 방금 당신은 오래전에 죽었다고 들었는데.
그래, 맞아. 하지만 어둠의 전사들에 의해 세계가 진정한 모습을 되찾으면서 나는, 아니 오직 나만 부활할 수 있었다. 이것도 다 빛의 의지에 의한 것이다. 나는 새로운 빛의 전사를 각성시키라는 사명을 받았다. 저들 어둠의 전사들은 이 세계의 영웅이 아니야. 과거 우리가 건너갔던 다른 세계에서 온 주민이다. 따라서 언젠가는 원래 세계로 돌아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계는 너희들이 스스로 지켜나가야만 한다. 이제 영웅에게 기대기만 하던 시대는 끝났다. 너희들 스스로가 새로운 영웅, 바로 빛의 전사가 되기 위해 일어서야 할 때다.
우, 우리가 빛의 전사라고?
어떤 영웅이든 처음부터 특별하진 않았다. 나 역시 일개 모험가에 지나지 않았지. 하지만 여행지에서 사람들을 돕다 보니 어느새 빛의 전사라고 불리기 시작했다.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은 빛의 전사가 될 자질이 있다. 중요한 것은 이 세계와 주민을 위해 일어서고자 하는 의지다.
아르버트의 혼이 마지막에 어떻게 되었는지는 템페스트 전투 후에 당신에게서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렇게 눈앞에서 정론을 펼치고 있군요. 여기서 이론을 제기해봤자 주민들을 혼란스럽게 할 뿐입니다. 일단 성견의 방에서 의논하는 게 좋겠습니다.
난 여기 남아서 저자를 감시하겠네. 필요하다면 저자의 동향도 쫓도록 하지.
그렇군. 저자가 제일 세계의 빛의 전사. 나는 처음 보지만 당신들은 만난 적이 있으니 사람을 잘못 봤을 리는 없겠군.
나는 과거에 그들과 교류한 적이 있는데 저 남자는 아르버트가 틀림없네. 설마 정말로 부활했단 말인가?
맞습니다. 아르버트의 혼은 에메트셀크와 싸울 때 당신에게 맡겨졌으니까요.
네. 지금도 당신의 혼이 강하게 빛나고 있는 게 보여요. 그와 함께 있다는 증거겠죠.
아르버트는 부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이곳에 나타났지요. 얼마 전에 화제가 되었던 내 사도하고도 비슷하긴 했습니다만 그는 죄식자처럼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 어쩌면 또...
아시엔이란 건가요?
음, 그래. 아시엔이 육체를 이용하고 있을 거라는 추측이 가능하겠군. 빛의 전사들의 시신은 그들에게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직접 율모어의 영토에 매장했다고 들었네. 대역죄인이라고 불리기 전에 말이지. 그들 중 아르버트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의 시신은 어떤 자가 다시 살려 내 사도라는 죄식자가 되었다. 즉, 남은 그의 시신만 아시엔에게 이용당하고 있다는 얘기로군.
아시엔의 지시라면 남아있는 원형은 이제 한 명.
아시엔, 엘리디부스. 당신의 보고에 따르면 제노스는 그에게서 자신의 육체를 되찾았다고 했지요. 그 얘기는 결국 그 하얀 조종자가 이제는 갈레말 제국의 황태자 행세를 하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에메트셀크도 잃은 지금 다음 행보는 아르버트가 되어 행동을 개시한 것이라 볼 수 있겠군요.
시신을 이용하다니 끔찍하구만. 늘 그런 짓을 하는 녀석들인가?
그것이 아시엔이란 자들입니다. 육체가 없는 그들의 실체는 그 존재가 인식되지 않으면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엘리디부스가 모래의 집에 나타났을 때 그 모습을 본 사람은 민필리아와 우리 영웅뿐이었습니다. 저는 그의 기척 정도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초월하는 힘을 가진 자가 아니라면 아시엔의 불확실한 존재를 인식하는 일조차 어려울 겁니다. 따라서 그들이 인간의 역사에 개입할 때에는 타인의 육체를 이용하고 있는 것이라 추측됩니다. 과거 엘리디부스가 제게 다가왔을 때에도 틀림없이 누군가의 육체를 이용했을 것입니다. 알리제님과 산크레드의 눈에도 보였기 때문입니다.
라하브레아가 산크레드를 이용하고 에메트 셀크가 갈레안인의 육체로 솔 황제를 연기했던 그것과 같은 맥락이군요.
하지만 모든 육체를 이용할 수 있는 건 아닌 듯합니다. 그들이 최선의 방법을 찾고자 한다면 우리 영웅에게 빙의하면 될 텐데 말입니다. 그러지 않거나 혹은 그럴 수 없다는 건 확실하진 않습니다만 빛의 가호가 빙의를 막고 있다거나 또 다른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일이 생기면 큰일이네. 도저히 대적할 수 없는 상대가 되어버리지 않나.
아르버트는 과거 빛의 전사였죠. 하지만 지금은 영혼도 없이 시신만 남은 상태. 이것이 이번에 육체를 이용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아닐까요? 하지만 사람들에게 빛의 전사가 되라고 종용하다니 아시엔이 하는 대사치고는 참 농담도 지나치군요.
빛과 어둠의 균형을 유지시키는 흰옷을 걸친 조정자, 원형이라 불리는 마지막 한 명, 아시엔 엘리디부스. 저는 오래전에 엘리디부스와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세계의 분단과 통합의 진실을 알게 된 저는 그의 책략을 반대로 이용할 생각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때의 독단은 어리석은 소행이었지만 엘리디부스를 알게 된 것은 그나마도 다행이었지요. 그는 교활한 책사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인상이었습니다. 현란한 말솜씨로 아르버트와 동료들이 목숨을 버리게 하고 원초 세계로 이끌어 자신의 계획에 이용했습니다.
이번에도 사람들을 선동하고 있는 건 틀림없이 모략을 꾸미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이 상황에 대놓고 그를 부정한다면 빛의 전사들의 진실을 이제 막 알게 된 주민들이 혼란스러워할 걸세. 더욱이 그대는 아르버트에게 혼까지 부탁받지 않았나. 그들이 다시 혐의를 받게 되는 건 그대도 원하지 않을 거라 생각하네. 그러니 지금은 일단 경계를 풀지 않으면서 조용히 동향을 쫓도록 하세.
음. 저자가 연설을 끝낸 것 같네. 이대로 조용히 지켜만 볼 건가?
알피노님께서 미행을 하실 겁니다. 일단은 그분께 맡기도록 하지요.